얇은 사 하얀 고깔은 고이 접어서 나빌레라. 파르라니 깎은 머리 박사 고깔에 감추오고 두 볼에 흐르는 빛이 정작으로 고와서 서러워라. 빈 대에 황초불이 말없이 녹는 밤에 오동잎 잎새마다 달이 지는데 소매는 길어서 하늘은 넓고 돌아설 듯 날아가며 사뿐히 접어올린 외씨 버선이여. 까만 눈동자 살포시 들어 먼 하늘 한 개 별빛에 모두 오고 복사꽃 고운 뺨에 아롱질 듯 두 방울이야. 세사에 시달려도 번치는 별빛이라. 휘저어 감기우고 다시 접어 뻗는 손이 깊은 마음속 거룩한 합창인 양하고 이밤사 귀돌이도 지새우는 삼경인데 얇은 사 하얀 국갈은 고이 접어서 나빌레라.